어, 늘상 즐거우세요, 선생님? 어때요? 어, 자주 행복하세요? 어, 자, 회복 가능성이 높은 분들은 그렇다고 대답들을 많이 하세요. 할 수 있는 방법을 팍팍 전수해드릴 거예요. 그럼 우리 점수를 같이 한번 끌어올려 보겠습니다. 자, 아까 구분된다고 했어요. 어떤 거였죠? 첫 번째가? 그죠? 두 번째는? 세 번째는? 자, 그럼 이제 각각의 점수가 있, 있는데 이 전체의 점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점수를 올리면 나머지 두 개가 자동으로 따라서 올라간대요, 여러분. 셋 중에 어떤 걸 올려야 될 것 같으세요? 나는 자기주도 능력을 올려야 될 것 같다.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좋아요. 세 분. 나는 대인관계 능력을 올려야 될 것 같다. 두 분. 나머지는 나는 긍정성을 올려야 될 것 같다. 오, 나머지 우리 선생님들이 다 긍정성 선택하셨는데 정답은 바로 을 한답니다. 자, 그런데 회복 탄력성이 낮은 분들은 애초에 어떤 일을 시작하실 때 실수할까봐 너무 두려움을 느끼신대요. 그리고 어, 하지 않기 위해서 아예 도전조차 하지 않는 그런 단백질을 늘리고, 그렇죠. 그 다음에 또 먹는 걸 줄이고 운동을 늘리고 또 있어요. 또 뭘 줄이고 뭘 늘려야 될까요? 오, 그렇죠. 오, 우리 선생님 정답. 그렇죠. 지방을 줄이고 근육을 늘려야 몸짱이 된대요. 여러분 이 중에 몸짱 있어요? 음, 없는 걸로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몸짱은 못 되더라도 뇌 몸짱은 될 수가 있어요. 뇌짱은 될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긍정적인 뇌를 갖기 위해서는 부정이나 비관적인 생각을 줄이고 긍정이나 낙관적인 생각을 늘리는 건데 이게 사실 안다고 해서 잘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이걸 훈련을 시켜야 돼요. 뇌를. 그러면 어떻게 훈련시키는지 알아볼 텐데요. 이런 실험을 했대요. 열여덟 살에서 육십 세에 이르는 성인 남녀를 수백 명을 이십 년 동안 지속적으로 연구를 해본 거예요. 그랬더니 뭐가 있어요? 기본 행복 수준이라는 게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행복의 자동 온도 조절 장치라는 게 우리한테 있는 거예요. 사람마다. 자, 무슨 말이냐면 수준이 있어요. 그런 것처럼 또 자기가 스스로 느끼는 온도 조절 장치가 있다는 거죠. 굳어지지 않는데요. 두 번째, 죽을 때까지 우리의 뇌는 계속 변화한대요. 세 번째, 뇌세포가 몇 세가 넘어도 만들어진대요? 팔십 세가 넘어도 만들어진대요. 그래서 우리 옛날에 막 공부는 때가 있어. 어, 우리는 나이 먹어서 못 배워. 이런 말은 다 핑계 핑계. 우리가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뇌한테 연습을 시키면 되는데요. 자, 긍정적인 뇌를 만드는 두 가지 습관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예요. 이 습관만 가지시면 뇌가 알아서 오, 행복해야 돼. 어, 즐거운 일이야. 어, 이겨낼 수 있어. 이렇게 뇌가 이제 우리에게 이제 살아갈 수가 있는 건데요. 만나면 심장이 어떻게 돼요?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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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죠. 그 다음에 막 어떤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있으면 심장 어때요? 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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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죠. 자, 그런데 이게 어, 너무 긴장이 돼서 심장이 뛰나 봐 이럴 수도 있지만 심장이 뛰니까 뇌가 어, 너 긴장했구나. 심장이 뛰니까 뇌가 아, 너 저 사람 좋아하는구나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. 얘네들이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자, A 집단과 B 집단 중에 어떤 집단이 긍정성이 더 빨리 올라갔을까요? A 집단이라고 생각한다. 손 들어주세요.